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입니다. 오랜만에 업비트 차트를 봐볼까요? 오늘 리플이 조금 올랐네요. 오백삼 원까지 올랐습니다. 비트코인은 이만 천 불 정도 하고요. 비트코인이 약간 자리를 잡는 것 같으니까 오를 애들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토렌트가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비트토렌트는 참 돈 먹기 쉬운 코인이죠. 오를 만큼 올랐다가 또 지자리 오는 코인입니다. 리플 차트를 좀 더 봐볼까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정확히 오십일선 터치를 하고 다시 이십일선으로 근접해 가고 있습니다. 오십일선이 정확히 오백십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오백삼 원까지 아주 가까이 갔다가 다시 이십일선으로 약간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란색 선이 백이십일 선입니다. 저항이 아주 강력한 놈이죠. 그런데 비트코인이 이만 삼천 불 언저리에 안착하게 되면 충분히 리플은 얼마까지 갈 수 있다? 칠백육십 원 정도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공간이 뻥 뚫려서 한순간에 칠백오십 원, 칠백육십 원까지 상승할 수 있는 차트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질리카를 얼마 전에 제가 매수를 했다 그랬죠. 어떤 코인 하나를. 질리카 호재가, 메타버스 호재가 있었죠. 그래서 제가 질리카가 좀 빨리 상승을 하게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질리카를 사십이 원에 매수를 했는데 지금 오늘 육십 원에 던졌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먹을 만큼만 딱 먹고, 정확히 질리카도 오십일선에 딱 뚫어막혀서 육십사 점 구 원, 육십오 원을 터치를 하고 지금 약조정 중입니다. 질리카를 타서 얻은 이익분은 다시 통장으로 빼놓고, 그리고 이제 질리카를 탔던 시드를 지금 또 오르지 않은 코인을 하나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시장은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던질 기회를 많이 주죠. 그리고 시장은 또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줍니다. 그런데 처음이기 때문에 그런 트레이딩이 익숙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저도 뭐 초기 투자를 할 때 그런 과오를 많이 범했으니까. 던질 기회를 많이 준다는 건 그만큼 욕심을 버려라겠죠. 질리카라는 코인이 더 상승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만큼의 이익이 생겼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던진 거고, 또 비트코인은 하락을 한다면 하락을 하겠죠, 같이. 그리고 아직 오르지 않은 코인을 또 다시 매수를 한 거고, 그리고 그 코인 또한 제가 생각하는 곳까지 차트를 보고 도달하게 된다면 또 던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락장에 들어가서 지금 이런 기회들을 충분히 이용을 해서 이익이 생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또 통장으로 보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모인 현금들은 다시 한번 이런 기회가 온다면 또 그때 들어가서 지금 이런 상황들을 충분히 즐기고 또 기회로 본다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장투 코인은 열 개 정도예요. 근데 이제 시드가 낮다면 두세 개나 다섯 개 정도가 좋겠죠. 그리고 그 외 코인들은 그냥 단타로 활용을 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해요. 누군가는 공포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지옥과 같은 시간들이지만 현금 보유를 항상 삼십 퍼센트 갖고 있는다든가, 그리고 절제할 줄 알고 인내를 즐기시는 분들은 충분히 이런 장들을 즐기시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상승을 맺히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나 하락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뭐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인데 어느 정도 본인이 갖고 있는 코인에 대한 안정화가 됐을 때 그런 생각들이 들 수도 있겠죠. 오늘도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구독자분한테 연락이 와서 한번 뵌 적이 있어요. 두 시간 정도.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그분 코인과 시드를 확인을 하고 그리고 정리해야 될 코인들을 좀 구분을 해드렸어요. 코인 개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초기 투자자들, 코린이라고 불리우는 분들 계시죠. 그렇게 해서 이제 가장 마이너스가 작은 그런 코인부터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하다 보면 비트코인 상승 모멘트만 포착이 되게 된다면 충분히 그렇게 긴 기간이 걸리지 않은 한도 내에서 손절 없이 던질 코인들 던지고 그리고 추매를 할 수 있는 코인들에게 추매를 해서 코인 정리가 잘 될 거예요. 왠지 지금 사지 않으면 오를 것 같고 올라버릴 것 같고 내가 던지면 너무 후회할 것 같고 그런 착각들을 먼저 안 하셔야 된다는 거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 이제 이만 천백칠십오 불 정도 하는데 이만 삼천 불 정도만 터치를 해도 이제 알트코인 중에서 이제 오를 애들이 끊임없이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 제가 방송에서 한 두 번 정도 이야기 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번 하락에서 상승을 하는 그런 시장은 이전에 겪었던 시장과는 판이하게 시장의 판도가 바뀔 거란 얘기를 했어요. 일 년이 넘게 하락장을 맛봤던 이 투자자들이 일 년 동안 공부를 했던 거죠. 그 전에 하락장과는 판이하게 틀립니다. 그냥 돈만 두고 투자를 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공부란 걸 했다는 거죠. 공부를 했다는 건 소비자들이 이제 오를 코인, 오르지 않을 코인, 던져야 될 코인, 계속 갖고 가야 될 코인, 이게 마음속에서 이미 분류가 됐다는 거죠. 오늘 저랑 뵀던 구독자분도 전혀 코인, 블록체인 이거를 잘 이해하지 몰랐던 분이셨는데 엄청난 공부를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내린 결론이 내가 왜 이걸 샀을까 했어요. 이거는 이제 그분 하나만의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소소한 데이터들, 이런 개개인의 데이터들이 모여서 결국 빅데이터를 형성을 합니다. 이 빅데이터는 결국 시장에 반영이 된다는 거죠. 제가 단언코 이야기 드리지만 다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면 그전 하락에서 반등을 했을 때와는 차원이 틀린 그런 반등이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반등이 아니라 진짜 사라지는 코인들이 생길 거예요. 소비자들의 지식들이 너무 많이 높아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제 영상을 거의 사 개월, 오 개월, 길게는 일 년 넘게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는 단어 한마디, 문장 한마디가 머릿속에 박혀 있을 거란 말입니다. 아, 이런 게 비트코인이구나. 이게 블록체인이구나. 이런 지식들이 쌓여갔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지식들을 여러분들만 인풋을 했겠냐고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크리에이터들을 통해서 많은 지식들이 쌓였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물론 평단이 높고 오늘 그분도 거의 마이너스가 꽤 많았어요. 새삼스럽게 저도 옛 생각이 나더라고요. 코인을 오래전부터 투자했던 사람들은 누구나 겪었던 과정들이에요. 그분들도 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분명히 시간이 해결을 해줘요. 결국 승자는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약간 마이너스이신 분들, 이분들이 승자가 아니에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마이너스를 갖고 계신 분들이 결국 존버하게 되고 승리하게 되더라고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떤 돈이 들어와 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이자를 내는 돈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급하게 지금 저점이라더라, 오를 거라더라, 이런 돈들. 그러면 이분들은 어떤 생각들을 하냐? 본전만 오면 던져야지, 그리고 쳐다보지도 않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한다고요. 그런데 지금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런 분들은 있잖아요. 그냥 통장에 묵혀있던 돈들이 들어와 있어요. 이런 분들은 그냥 별로 상관 안 해요. 어느 정도의 확신도 생겼고 신념도 생겼고 지금의 이 기간들을 묵묵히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있죠. 이자를 내야 되는 돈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이런 분들이 승리를 하게 돼요. 그분들이 원하는 그 손익분기점까지 갖고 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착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왜 내가 사면 올라야 되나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샀어. 그런데 그때부터 무조건 올라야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땅도 마찬가지죠. 잘 오르는 땅들이 여러분들 손에 쥐어질 수 있나요? 아니에요. 미래에 오를 수 있는 땅을 선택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해요. 그런데 미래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땅을 샀어. 그런데 그 땅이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 미래를 아무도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미래 가치를 그 누구도 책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꾸 열 배를 벌려는 마음이 있었으면 구십 퍼센트의 마이너스도 감내하라는 거예요. 결국 그 구십 퍼센트의 마이너스를 인내하신 분들이 이 시장은 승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일 년여가 넘는 이 하락장에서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고 생각을 하시죠.
절대 그건 아니에요. 엄청난 공부를 하셨어요. 일 년이 넘게. 그게 결국 남는 겁니다. 이제 암호화폐를 투자를 하기 위해서 수많은 코린이들이 또 시장에 참여를 하겠죠. 그렇다면 그런 분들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겪었던 과정들을 똑같이 겪는다는 거예요. 계속 내가 샀는데 코인이 올랐다. 그러면 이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그 누구도 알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둬도 가격이 오른다면 그 누가 공부란 걸 하겠습니까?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알 수 있는 기회조차도 없어요. 그런 시장을 정부가 그냥 둘까요? 고래들이 그냥 둘까요? 세력들이 그냥 둘까요? 이제 일 년이 넘는 이 과정 중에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그런 금융 인프라가 돼버렸어요. 지금 비트코인은. 여러분들은 잃어버린 게 아니라 충분히 많은 것들을 얻으셨어요. 여러분들의 지식이 쌓이다 보면 그 어떤 단체, 뭐 기업, 정부가 암호화폐를 찍더라도 어떤 빅데이터가 생겼습니까? 거기에 대항할 수 있는, 거기에 옳고 그르다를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지식이 쌓였잖아요. 그런 지식들이 결국 암호화폐를 상승시키는 근원이 된다니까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무런 지식도 없어. 그러면 끊임없이 시달려야 된다는 거죠. 정부가 됐든 거래가 됐든 세력이 됐든 금융기관이 됐든 그들은 갖고 놀 수 있겠죠. 니들이 뭘 알아. 내가 한마디 하면, 제롬 파월이 한마디 하면, 바이든이 한마디 하면, 자넷 옐런이 한마디 하면 니들은 다 던질 거잖아. 똑같다니까요. 나쁜 정치인들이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이유가 뭘까요? 국민이 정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보잖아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하락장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었어요. 그런데 비트코인이 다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건 아무도 장담하지 못해요. 그런데 결국 비트코인은 받아들여지게 되고 블록체인이란 기술은 쓰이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지금의 가장 큰 트렌드라고 생각을 해요. 탈중앙화. 너무나 많은 경험들을 하고 있고 탈중앙화의 장점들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모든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탈중앙화가 별건가요? 소매 라인을 거치지 않고 직구를 하는 게 탈중앙화예요. 간단한 원리 아닙니까? 여러분들 지금 끊임없이 뭐하고 계십니까? 최저가를 찾고 계시잖아요. 어떤 소비를 하든 간에. 그게 뭡니까? 중간 라인을 거치지 않고 제조사와 다이렉트 거래를 하고 싶은 게 탈중앙화잖아요. 수많은 직구를 하면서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를 보지 않고 유튜브를 보는 그런 실태도 마찬가지잖아요. 이것도 탈중앙화죠. 너무나 중앙 집권적이었던 방송 체계에서 유튜브라는 새로운 탈중앙화된 채널이 나와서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지식들을 얻잖아요. 이것 또한 탈중앙화죠.
여러분들은 잘 인식하지 못하고 계시지만 수많은 탈중앙화를 지금 여러분들은 경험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트렌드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공중파를 보지 않은 이유가 뭔가요 도대체? 특히 뉴스. 수많은 이해관계가 깔려 있잖아요. 아무리 어떤 특정 제품이 좋지 않더라도 그게 뭐 먹거리일 수도 있고 자동차일 수도 있고 그냥 공산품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회사의 제품을 공중파라는 곳에서 찍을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세요. 광고를 주는데 공중파 방송에서 가장 큰 광고료를 지불하는 회사가 회사의 제품이 나빠요. 그러면 공중파 방송에서 그 회사를 찍을 수 있을까요? 광고 끊어버리는데 이해관계가 엮인 곳들에서 점점 여러분들은 탈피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히려 유튜브에서 시원하게 말하는 패널들을 더 좋아하잖아요. 유튜브는 이해관계가 없어. 그냥 있는 그대로를 말해. 그런데 분명히 퍼드뉴스를 퍼뜨린다든가 누구를 찍는다든가 사람을 음해한다든가 이런 뉴스들은 있겠죠. 그런데 좋아요 개수가 판단을 해주잖아요. 소비자들에게, 구독자들에게. 그리고 그런 어, 크리에이터들은 살아남을 수 없어요. 소비자들의 지식이 얼마나 높아지는데. 어쨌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 이만 삼천 불을 통과하게 되면 이제 가래들이 펑펑 나를 겁니다. 지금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돼 있더라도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그게 커버되는 시간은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게 암호화폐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암호화폐를 보고 너무 변동폭이 크다는 이야기를 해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말을 해요. 주식시장의 사 일이 암호화폐의 하루와 똑같습니다. 암호화폐는 잠을 자지 않잖아요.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개장시간과 폐장시간이 정해져 있지만 블럭 형성을 해서 데이터를 넣어야만이 그 코인이 유지를 하는데 블럭이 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따져보자고요. 특정 주식이 하루에 오 퍼센트씩 사 일을 빠졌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죠. 그런데 주식의 사 일이 암호화폐의 하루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암호화폐는 하루에 이십 퍼센트 빠질 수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간단한 원리예요. 제가 오늘 또 어, 업비트를 보면서 잔소리가 길었습니다. 주중이 아니고 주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어쩌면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잔소리죠, 잔소리. 어쨌든 결론은 일 년이 넘는 하락장 동안 여러분들은 비트코인 암호화폐에 투자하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지식이 쌓였고 엄청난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암호화폐를 투자를 하고 있지만 정말 수억 명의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전철을 똑같이 밟아가면서 비트코인 암호화폐에 투자하게 될 거예요. 그건 뭐 명제죠, 명제. 그런 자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지금 마이너스 된 거를 보고 자괴감이나 자존심 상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선두자적 입장에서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먼저 갔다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하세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분명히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손절하고 이 시장을 떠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그런데 그분들을 다시 이 시장에 참여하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 암호화폐 투자를 했어도 다 돈 벌 수 없는 시장이 이 시장이란 거예요. 이거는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그 어떤 투자처에서도 똑같은 현상은 벌어져요. 제가 뭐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특히 암호화폐는 잘 참지 못하는 사람의 돈을 잘 참는 사람에게 가져다 주는 게임이 암호화폐예요. 이게 비단 암호화폐뿐일까요? 다른 자산군에서도 똑같은 현상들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더 떨어질 거예요. 거품, 버블은 암호화폐에 있는 게 아니라 부동산과 주식에 있는 거예요. 어쨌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쩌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시기가 조금 더 빨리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잔소리를 좀 했습니다. 자, 업비트 차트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며칠 전에 푸틴이 미국 주도 세계 질서를 종식시키자 국제경제포럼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브릭스, 중국, 러시아, 사우스 아프리카, 인도, 브라질, 브릭스 이 오 개국 화상회의를 했는데 기축통화를 만들자는 제의를 했습니다. 이 제의에 대해서 중국은 인정을 했고 나머지 세 개 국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독자 경제권 구축, 그리고 국제결제 시스템과 기축통화를 따로 만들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푸틴일까요? 살짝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푸틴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괜히 오해하실까봐 이야기 드리는데, 그런데 지금 이 푸틴의 이 발언이, 그리고 며칠 전에 이야기 드렸던 미국 주도 세계 질서의 종식을 이야기를 했던 푸틴이 어쩌면 전 세계 수많은 경제학자들을 대변을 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시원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어떤 이해관계도 섞이지 않은 돈, 특정 국가를 위해 유통이 되는 돈, 그리고 마구잡이로 찍어서는 안 되는 돈. 지금 방금 제가 세 가지 이야기 드린 돈이 결국 달러죠. 지금 현재 기축통화 달러, 지네들 마음대로 찍어버리죠. 인플레이션과 관계없이 전 세계가 굶어 죽든 말든 가격이 폭등을 하든 말든 지네들 돈이 없으면 찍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지금 회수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칩니다. 그제는 경기 침체 이야기를 하더니 어제는 또 경기 침체는 없다라고 표현을 해요. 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또라이죠, 또라이. 세상을 갖고 노는 거예요. 이런 말들이 하니까 푸틴이 아주 시원한 발언을 하잖아요. 기축통화는 그 어느 나라든 발행을 해서는 안 돼요. 국가의 정부가 발행을 해서는 안 된다는 돈입니다. 특정 기업에서 나와야 돼요. 기축통화는, 세계 준비통화는 그 어떤 이해관계도 없는 돈, 그게 암호화폐입니다. 결국 그게 엑스알피가 될 거란 거죠. 기축통화 역할을 할 수 있는 돈은 결국 종이돈이 아닌 디지털 화폐, 그리고 디지털 화폐 중에서도 암호화폐, 그리고 암호화폐 중에서도 그 일을 할 수 있는 코인은 단 하나입니다. 어제 그제 시티뱅크, 비자카드, 전세계 금융기관, 전세계 학교, 그리고 전세계가 인정하는 엑스알피 레저, sidechain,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그리고 탄소제로, 이 정도만 해도 베스트인데 뭘 더 보충을 해야 될까요? 결국 시간이 문제겠죠. 그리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수많은 암호화폐들이 비트코인 상승 모멘트에 탈락을 하게 될 겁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같이 상승할 수 있어요. 그 분기점이 저는 사만 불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사만 불까지는 전체 알트코인이 상승할 수 있지만 그 이상 상승하기까지는 이제 그 코인의 기술력이 없다면 그 이상은 절대 가기 힘들 겁니다. 내가 어떤 코인을 갖고 있다면, 특정 코인을 갖고 있다면 그거를 잘 선택을 해서 정리를 해 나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업비트와 그냥 푸틴의 말 정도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길었기 때문에 또 주말이고 하는데 여러분들 편하게 쉬셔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티비였습니다.